늦가을 해질녘의 바닷가 카페. 60대 후반의 남녀가 창문을 향해 나란히 앉아 바닷가를 바라보고 있다.
혜숙 씨랑 바다를 보면서 차를 마시려고 했는데 좀 아쉽게 되었네요.
그러게요. 물때가 안 맞네요. 뻘밖에 안 보여요.
그러네요. 저는 여기가 바닷가라 하길래 바닷물이 보인 줄 알았는데요.
<laughs> 바다 맞아요. 서해라 물이 빠졌다 찼다 해서 그렇지. 그래도 노을은 아주 예쁘네요.
그러네요. 서해라 그런가요?
그렇겠죠. 그런데 정말 오랜만이네요. 얼마만이지요?
고등학교 2학년 때 본 게 마지막 같은데요.
제 연락처는 어떻게 아셨어요?
지난봄에 인천 아파트로 이사를 왔어요. 그런데 옆동에 영석이라고 동창이 살고 있더라고요. 그 친구랑 같이 산에도 다니고 했는데 어느 날 책을 한 권 보여주더라고요. 마나님 자서전이라고 하던데 복지관에서 자서전 프로그램을 한 모양인데 혜숙 씨 자서전도 있더라고요.
저인 줄 어떻게 아셨어요?
자서전이라 그런지 고등학교 때 사진도 같이 들어있었어요.
남자, 가방에서 흑백 사진 한 장을 꺼내 여자에게 준다. 여자, 돋보기를 꺼내 쓰고 사진을 본다.
우리 고등학교 2학년 봄 소풍 때 찍은 사진이잖아요. 이 사진하고 자서전 사진을 비교해 봤어요. 똑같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아, 여기 있네요.
네, 맞아요.
동석 씨는 여기, 여기 있네요. <laughs> 귀엽네요.
아, 여기 이렇게 2학년 봄 소풍 때까지만 혜수 씨가 사진에 있어요.
그럴 거예요.
남자와 여자, 갑자기 어색해져서 돋보기를 벗고 바다를 바라본다.
옛날 생각이 나네요. 청소 시간에 수도가에 가면은 꼭 거기에 혜수 씨가 있었어요.
내가 걸레 빨러 가면 꼭 동석 씨가 오더라고요.
혜수 씨가 걸레 다 빨고 가버리면은 나 혼자 속으로 그랬어요. 조금만 더 있다 가지 하고.
그랬어요.
네, 저 실은 많이 늦었지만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뭐려?
나 때문에 혜수 씨가 학교 그만두게 되지 않았어요?
동석 씨가 미안할 게 뭐가 있어요. 저한테 말 한 번 건 적 없잖아요. 동석 씨 잘못 아니에요.
아, 고등학교는 마쳤어요?
아니요. 동석 씨랑 연애한다고 한다는 소문이 나서 집안 망신이라고 아버지가 학교 그만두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미안해요.
아니에요. 동석 씨 잘못이 아니에요. 그 시절은 그런 시절이었잖아요.
남자와 여자 어쩔 줄 모르고 한동안 말없이 창밖으로 바다를 바라본다.
그런데 인천에는 언제 왔어요?
인천에는 결혼하면서 남편 직장 따라왔어요. 아주 오래되었어요.
아, 그래요. 남편분이 계셨구나.
지금은 없어요.
어디 갔었어요?
하늘로 갔어요. 폐암으로 한 10년 되었어요. 평생 고생 한 번 안 시킨 사람인데 말년에 워낙 아프니까 제가 고생 좀 했어요.
저도 아내가 떠난 지 몇 해가 돼요. 많이 적적하고 그렇더라고요. 옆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많이 의지를 했던가 봐요.
부부란 게 그런 게요.
남자와 여자 갑자기 어색해져서 차 한 모금을 마시며 바다를 바라본다. 남자 선물 상자를 여자 옆에 내민다.
사실은 제가 나올 때 제 예전의 마음을 여기에 담아가지고 나왔어요. 혜수 씨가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왜 그때 말하지 않고 이제 와서 말하는 거예요?
그땐 제가 남자답지 못하게 자신감이 없어서 말하지 못했지요.
그 시절엔 저도 동석 씨가 뭔가 말할 거라고 기다렸어요.
그랬어요? 지금은 마음이 어떠세요?
지금은 미안합니다. 저는 지금 따로 만나는 분이 있어요.
그러세요? 연애하시나요?
연애라고 하기는 우습고 그냥 맛있는 곳 먹으러 다니고 여기저기 구경도 하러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정이 들었어요. 동석 씨도 좋은 사람 만나세요.
제가 그게 힘드네요. 관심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말을 못해요.
그래요?
오늘은 정말 오랜 시간 붙들고 있던 마음 때문에 크게 용기를 내봤어요.
나중에 좋은 분 만나실 거예요. 그때는 오늘처럼 용기를 내서 말하세요.
전화벨 울린다. 여자 한쪽으로 조금 떨어져서 통화한다.
네, 아니요. 어디 좀 나와 있어요. 아, 그래요? 거기로 했어요? 아니, 아니에요. 제가 갈게요. 정말 괜찮아요. 네, 알았어요.
여자 전화를 끊고 자리로 돌아와 앉는다.
빨리 가셔야 돼요.
네, 약속이 있었어요.
아, 이걸 꼭 드리고 싶었는데 그래서 나왔는데 혜숙 씨 말 듣고 나니 제가 이걸 드려도 될지 안 될지 그게 참 그러네요.
그게 뭔데요?
남자 상자에서 목걸이를 꺼내 건넨다.
지금 감정으로 받는 게 아니라 옛날 그 감정의 한 페이지로 그 시절의 추억으로 받아주시면 안 될까요?
전 받을 수가 없어요. 제가 그걸 받으면 나쁜 사람이지요. 제가 그걸 걸고 다니면 같이 다니는 사람이 볼 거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못 보던 거네. 어디서 났어? 그럼 그때 제가 뭐라고 해요? 양심상 받을 수가 없어요.
네, 알았어요. 이제 와서 제가 욕심을 부렸네요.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저 그만 일어날게요.
아니, 벌써 가시게요?
그 사람이 데리러 온다잖아요. 괜히 오해하면 피차 그렇잖아요.
여자 일어선다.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에요. 저 먼저 갈게요.
아, 제가 너무 미안해서.
차 잘 마셨어요. 다음에 만나게 되면 친구처럼 인사해 주세요.
네.
여자 나간다.
아, 조금만 더 있다 가지.
남자 여자가 떠나는 모습을 바라본다. 하늘의 노을이 붉게 물든다.
이상. <laughs>